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이 일곱째의 봉인을 떼일 때에 하늘은 약 반 시간 동안 고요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곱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나팔을 하나씩 받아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금향로를 들고 제단에 섰습니다. 그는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뒤에 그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제단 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에 나팔을 하나씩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분 준비를 하였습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우박과 불이 피에 섞여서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나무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푸른 풀이 다 타버렸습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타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에 사는 생명이 있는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부서졌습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큰 별 하나가 횃불처럼 타면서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과 샘물들 위에 덮쳤습니다. 그 별의 이름은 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의 3분의 1이 쑥이 되고 많은 사람이 그 물을 마시고 죽었습니다. 그 물이 쓴물로 변하였기 때문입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의 3분의 1과 달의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입어서 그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고 낮의 3분의 1이 빛을 잃고 밤도 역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 들으니 날아가는 독수리 한 마리가 하늘 한가운데에서 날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아직도 세 천사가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아멘.
이제 요한계시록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일곱 번째 이제 봉인을 떼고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이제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7절 말씀에 그 재앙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우박과 불이 피에 섞여져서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나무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푸른 풀이 다 타버렸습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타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에 사는 생명이 있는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부서졌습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큰 별 하나가 횃불처럼 타면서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과 샘물들 위에 덮쳤습니다. 그 별의 이름은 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의 3분의 1이 쑥이 되고 많은 사람이 그 물을 마시고 죽었습니다. 그 물이 쓴물로 변하였기 때문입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의 3분의 1과 달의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입어서 그것들의 3분의 1이 어두워지고 낮의 3분의 1이 빛을 잃고 밤도 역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고 들으니 날아가는 독수리 한 마리가 하늘 한가운데 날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 땅 위에 사는 사람에게 화가 있다. 아직도 세 천사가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그랬어요. 일곱 번째 봉인을 떼니까 이거 일곱 나팔의 재앙이 시작이 되는데요. 첫 번째 나팔 소리로 땅에, 두 번째 나팔 소리로 바다에, 세 번째 나팔 소리가 불매 강과 샘물에, 그리고 네 번째 나팔 소리에 따라 천체가 타격을 입고 재앙이 쏟아지는 겁니다. 이게 이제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각 재앙이 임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치 오늘의 현실을 보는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오늘 인간들의 죄로 말미암아 온 땅이 오염이 돼버렸어요. 바다도 요새는 무슨 핵폐기물 때문에 또 이런 문제로 인해서 온 바다가 오염이 돼서 이제 물고기 고기도 잘 먹을 수 없는 지경이 됐고 온통 강과 샘물이 오염이 돼서 마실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또한 천체가 인간이 쏘아올린 갖가지 위성들과 위협들이 하늘을 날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오늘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전면적인 재앙이 내리게 될 것이고 독수리가 말한 것처럼 화로다 화로다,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게 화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또 게다가 아직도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의 현상을, 지구촌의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음을 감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앞에 1절에 보면 그 어린 양이 일곱째 봉인을 뗄 때에 하늘은 약 반 시간 동안 고요했다 그랬어요. 마치 폭풍 전야이지요. 폭풍이 불기 전에, 태풍이 오기 전에 고요한 모습과도 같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심판이 임할 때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이 잠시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은 마지막 사랑을, 마지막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거 뭐예요? 마지막 회개를 베푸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말씀이에요. 마지막 회개의 시간을 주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이 고요 속에서도 회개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을 들고 마지막 심판이 오기 전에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고요한 시간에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재앙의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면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곱 천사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나팔을 하나씩 받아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금향로를 들고 제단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성도의 기도에 향을 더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려고 많은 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갔습니다. 그랬어요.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마지막 나팔을 준비하고 있을 때 다른 천사가 금향로를 가져다가 성도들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하나님 보좌에 금제단에 드리려고 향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많이 인용도 합니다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금처럼 소중히 여겨서 금향로에 그 기도를 담아 가지고 우리를 응답하고 계시다는 말씀이에요. 때로는 성도들 가운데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나같이 믿음도 적고 미련하고 하나님 앞에 뭐 드린 것도 없고 헌신될 것도 없는 나 같은 사람 기도를 들어주실까? 나같이 어리고 어리석고 낮고 이 천한 사람의 기도도 하나님은 들으실까? 뭐 하나님이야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믿음 좋은 분들, 또 하나님 앞에 헌신을 많이 한 사람들, 그런 사람이나 기도나 들으시지 나 같은 사람이 기도도 들으실까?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제가 분명히 이야기해요. 오늘 본문은요, 그런 사람들의 기도만 금향단에 담아 향로에 담는다 말씀하지 않고 모든 기도를 담는다 그랬어요. 이 말은 여러분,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기도, 믿음 좋은 분들의 기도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주일학교, 유치원, 유치부 학생, 유치부 어린아이의 기도도 하나님은 소중히 여긴다는 말이에요. 소중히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같이 작은 사람의 기도도, 낮고 천한 사람의 기도도, 믿음이 좋으면 귀하겠지만 믿음이 부족한 사람에게도 우리 하나님은 그 기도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말씀이에요. 금처럼 소중히 여기십니다. 이것저것 응답 안 하실 거야, 나 같은 사람 기도 들으실까 의심하지 마시고 여러분, 내 기도를 소중히 여기는 주님께 아뢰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여러분들의 기도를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까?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 계신데 왜 기도하지 않으신단 말입니까? 그런데 이 마지막 심판은 바로 모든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의 응답으로 심판이 내린다는 말씀이에요. 5절 말씀에 보면 그 뒤에 그 천사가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제단 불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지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에 나팔을 하나씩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금향단에 담아다가 주님께 드렸더니 그 기도의 응답으로 드린 그 기도 위에 심판의 불을 채워서 땅에 던지셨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천둥과 요란한 소리와 번개와 지진이 일어나면서 일곱 나팔, 마지막 재앙의 나팔을 불 천사들이 나팔 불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런 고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 온갖 핍박과 고난과 고통 속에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기가 막힌 절망의 구렁 속에서도 눈물 속에서도 한숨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작은 신음에도 금처럼 귀히 여기시고 하나도 한 톨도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응답으로 이 죄악 많은 세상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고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고난 속에 있는 교인들이 얼마나 힘을 얻었겠어요? 얼마나 용기를 얻었겠습니까? 얼마나 더욱 믿음이 강하게 되었겠습니까? 이처럼 오늘 또 우리 비록 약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처럼 응답하신다는 사실에 오늘 우리에게도 희망이요 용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즐겨 부른 찬송 가운데 나는 비록 약하나라는 찬송이 있어요. 나는 비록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곁에 가까이 가리라. 주님 곁에 가까이 더 가까이 가리라. 나의 힘이 되신 주님 곁에 가까이 가리라. 세상 풍파 거세도 주님 날 위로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님 곁에 가까이 가리라. 아멘, 아멘입니다. 야고보 5장 13절 말씀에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고난이 있든 어떤 기쁨이 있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찬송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심판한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오직 하늘 보좌에 앉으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께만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며 내 면류관마저도 오직 주님께 다 바치며 예배할 때, 이 마지막 때에 오직 눈물로 기도하는 모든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금향로에 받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고 기도로 엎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도 한 톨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금향로에 받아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에 자신이 없고 우리의 모습을 볼 때 나 같은 사람 주님께서 응답하실까 의심하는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어린아이의 작은 어린아이의 기도도 못나고 못나고 천한 사람의 기도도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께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세상은 뭐 돈 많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뭐 이런 사람, 그런 사람의 말이 힘이 있고 소중히 여길지 모르지만, 그리고 가난하고 또 못 배우고 또 무슨 뭐 부족한 사람을 무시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은요, 물론 믿음이 좋은 분들의 기도도 소중히 여기시지만요, 그러나 낮고 천하고 때로는 믿음이 부족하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의심도 해보는 사람의 기도도, 어린아이와 같은 기도도, 무식한 사람의 기도도 하나님은 한 톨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깊이 들으시고 깊이 담아두시고 금처럼 소중히 여기시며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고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세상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